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꽃이 정말 예쁜 아이비 제라늄 풍성하게 잘 키우는 방법과 또 삽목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름 전까지의 영상이고요. 여름 후의 영상은 다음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월 삼십일입니다. 이렇게 작은 모종이 왔습니다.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상토이고요. 요거는 송이 흙인데요. 저는 송이가 있어서 지금 사용하는 거고요. 펄라이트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비 제라늄은 과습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상토에 펄라이트 섞어주시고, 요거는 계분이 들어있는 유기질 비료입니다. 적당히 넣어서 잘 섞어주시고요. 빨리빨리 섞어 보겠습니다. 빨리빨리 섞어주고, 지금은 흙이 바싹 말라있죠. 골고루 유기질 비료가 잘 섞이게 해주시고요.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세요. 그냥 마른 흙을 쓰시면 또 물을 주면 흙이 붕 뜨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물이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꼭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세요. 흙이 질퍽하지 않게 적당히 반죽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로얄 라일락 블루, 색깔이 아주 예쁜 아이비 제라늄인데요. 이렇게 키다리가 왔습니다. 꽃대가 올라오니까 굉장히 커 보이죠? 이렇게 운이 좋으면 이렇게 꽃이 맺어 있는 게 온답니다. 아직은 너무 작기 때문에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길죠? 그래서 이렇게 가위를 한번 소독을 하고 여기를 잘라주겠습니다. 알코올 솜으로 닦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방금 뿌린 거는 코로나 소독약입니다. 이렇게 밑에 쪽을 좀 잘라줘야 되겠죠? 밑에도 조금 더 잘라주겠습니다.
사실 꽃도 잘라야 되죠. 뿌리가 나야 되기 때문에 삽목을 할 때는 꼭 꽃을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약을 뿌려주겠습니다. 그냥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 있으니까 뿌려주는 거고요. 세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뿌려주시면 더 좋겠죠. 여기 잘라진 부분도 약을 한번 뿌려주고 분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이파리 사이에서 순이 나와서 풍성해지게 되죠. 이파리가 참 예쁘죠? 여기다가 해주겠습니다. 아직 너무 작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화분을 키워가겠습니다. 화분이 너무 커도 과습되기 쉽죠. 그래서 식물의 크기에 맞게 화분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살살 뽑아서 보시면 밑에 쪽이 뿌리가 꽉 차 있죠? 밑에 쪽을 조금만 잘라주겠습니다. 지금은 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도 좋습니다. 혹시 겨울에 분갈이를 하실 분은 자르지 말고 그냥 하시는 게 좋고요. 흙을 조금만 털어내겠습니다. 화분이 별로 크지 않아서 이렇게 털어내는 거고요. 화분이 충분히 크다면 그냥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살살 눌러주고 흙을 담으실 때 너무 꽉꽉 누르시면 배수가 잘 안됩니다. 그래서 살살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고 또 남은 하나는 제가 혼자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요거는 여기를 잘라 주었죠. 너무 키가 커서 잘라 주었고요. 여기 잘라진 거 여기서 잘랐죠? 요거는 키가 작죠? 꽃이 맺어 있습니다. 꽃 맺어 있는 거 보이시죠?
사실 꽃을 잘라야 제라늄의 키가 빨리 크게 되죠. 하지만 자르지 않고 꽃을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꽃이 핀 다음에 자르겠습니다. 여기 작은 화분에 제가 삽목을 하겠습니다. 자르고 나서 제가 여기 약도 뿌리고 했죠. 한 번 더 뿌려볼까요? 이렇게 약을 뿌리고 잠시 놔두면 살짝 마릅니다. 이 흙은 상토 백 퍼센트고요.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줬습니다. 여기다가 나무젓가락으로 한번 찌르고 나서 흔들리지 않게 쑥 심어주면 됩니다. 살살 조심조심 눌러주시고요. 지금 여기 분갈이 해놓은 거는 물을 한번 흠뻑 주셔야 되고요. 삽목해 놓은 건 그냥 이대로 반그늘에 두고 이제 겉흙이 마르면 얼른 물을 주면 됩니다. 분갈이 한 거는 제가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밝은 그늘에 뒀다가 차츰 햇빛에 내놓으면 되고요. 삽목한 제라늄은 될 수 있으면 움직이지 말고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삽목해 놓은 게 네 개가 있습니다. 삽목한 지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이렇게 뿌리가 밑에까지 나와 있네요. 이렇게 뿌리 보이시죠? 두 개는 구입한 거 삽목해 놓은 거고요. 두 개는 나눔 받아서 삽목해 놓은 겁니다. 여기는 햇빛이 살짝 지나가는 밝은 그늘입니다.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토에만 심어진 상태고요. 이제 뿌리가 밑에까지 내려왔으니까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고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분갈이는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제라늄 작은 모종 구입해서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두 달 사이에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했죠. 이 아이비 제라늄은 늘어지기 좋아하는 늘어지는 성격의 제라늄입니다. 걸이형으로 해서 키우셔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 화분 하나에 한 개씩 심어진 상태죠. 이렇게 꽃이 다 지고 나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 여기 바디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를 잘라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꽃이 많이 맺어 있습니다. 아이비 제라늄이지만 이렇게 저는 늘어지지 않게 키우고 있죠. 와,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잘라주고 순을 많이 받아야 이 제라늄이 풍성해지죠. 그래서 제라늄을 너무 키를 키우지 않고 이렇게 화분에서 풍성하게 키우실 분들은 중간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파리 사이에서 또 새순이 나오게 되죠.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고 베란다에서는 통풍 잘 시켜주시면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아이비 제라늄 꼭 키워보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